일단 이걸 말해볼까?
그걸 어떻게 말해? 하나, 둘, 셋.
안녕, 김밥이 분들.
진짜 안 맞다. 하나, 둘, 셋.
안녕,
김밥이 내 얼굴.
안녕, 김밥이들.
이건 김계란 아니야?
<laughs> 안녕, 빡빡이 아저씨요.
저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우리를 잊게, 저희를 잊게, 이 30만까지 잊게 만들어준 영상.
예? 그 정도는 아닌데?
그거 조회수 엄청 많아. 2위인가 그래.
우리가 예전에 했던 영상 중에서 인기 많았던 게 있었어요. 뭘까요, 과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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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키스,
아이스크림 키스 맞춘지,
아이스크림 키스 챌린지. 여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름다워 보여. 코가 여기 있으니까 코를 좀 이렇게.
코는 왜 가리는데?
코가 여기 안돼 코가 있으니까. 첫 번째 아이스크림입니다.
니 양치했나?
양치했을 거예요.
뭐라고?
<laughs> 뭐 하는데?
저
빨리 해. 아!
빨리 와. 아, 니가 먹고 이거 니 혀나 이걸로 하는 거야?
그래. 바보냐?
수박바.
<laughs> 땡. <laughs> 바보, 이 바보.
이걸로 어떻게 하면 니가 입은 어느 정도 머물고 있어야지 그 맛을 알지.
나 먹었다니까?
먹어버리면 어떻게 하냐고 내 말은. 저기 내가 이거 끝나고 할 거야? <laughs> 진짜 진지해. 아, 그거만 이거 왜 하는 거야? 그럼 안 해 나도.
아니,
할 거야 말 거야. 정답을 하고 해. 와, 이거 진짜 먹어본 맛인데? 야, 모르겠다 그냥 가기도.
이걸 모르냐? 포도 맛을?
아,
세상 진한데.
첫 번째 문제였어?
응.
아까 두 개 한 거 아니었어? 망고 맛이 아니야 내가 하면?
<laughs>
내 미각이 진짜 어떻게 됐나 보다.
다음 맛.
다음 먹고 이 뜯는 소리도 집중해야 되거든. 아, 이게 내가 맞추려니까 조금 빡세네. 몇 갠데 총?
9개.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바보 아니야?
아니, 아무 맛도 안 나는데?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네 혀가 존나 짧아서 그런 거 아이가?
응.
돼지바. 이 씹힌 게 돼지바네.
야, 니 이거 못 맞추면 니 진짜 바보야.
아이씨! 그거 크러스트.
그래.
정답.
정답!
정답! 야! 야! 야, 다 할 수 있어.
자.
다음 거가.
아니. 지금 그거 그냥 한 입 먹으라.
뭐? 아, 싫어.
구구콘 안 먹어?
아, 일단은 이 그거를 많이 그거 하면 안 돼. 베리면 안 돼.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먹는 건데? 좀 묻히고 먹어 제발.
묻혔어.
아니 그냥 바로 넘겨버리니까 아예 아무 맛도 그냥 차가워 그냥 입술이. 끝이야 그게.
그럼 내가 이거 씹어서 니한테 줘야 되냐? 어렵지?
응.
아우 입냄새야.
전혀 모르겠는데? 한입 줘봐.
자.
아 소리봐. 나 이 정도 줬다니까 진짜로. 아니 소리 내가 먹는다고.
메로나.
이건 아닌데? 이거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겠다.
누가 봐!
간다! 아!
씩
이거 하나 또 힌트, 이거 하나 힌트 준 거야 내가.
찰떡 아이스?
무슨 소리야?
찰떡 아이스.
아! 나중에 영상 봐봐. 아니 아예 무맛이라니까 자기야. 이거를 어느 정도 향이 날 정도로 네 입안에 좀 머금고 있었어야 돼. 어디인데?
<laughs> 아,
와노. 온나 빨리. 야 소리가. 아이씨!
아 진짜 진짜.
아, 토 나올 것 같아. 폴라포?
폴라포 아까 했잖아요.
일부 장난친 거 아니야?
아니야.
엄청 막 유명하고 그런 건 아니지?
오늘 엄청 다 유명한 거 샀어요.
와, 전혀 모르겠는데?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잠시만.
와, 안 돼. 아, 장난치지 마. 나 지금 진지해. 아, 구슬 봐. 그 비슷한 그 다이아몬드 바 맞나? 다이아 바. 그 뭐라노?
다이아가 그거 말고 세 글자잖아.
아, 그 뭐라노? 보석바!
땡!
뭔데? 뭔데, 뭔데?
탱크보이 바보야.
아, 전혀 모르겠다.
야, 진짜.
마지막 문제야?
마지막이다.
음.
어떻게 하나를 못 맞추냐? 하나 맞췄다. 끓여봐. 그것도 맛보고 나서.
<laughs>
맛있어.
와, 빨리. 아, 시간 바로 알겠다. 밥안바. 밥안바 이거. 내가 밥안바를 싫어해서 그 향을 진짜 잘 알거든. 밥안바 맞잖아.
땡.
다시 가면 마지막 기회. 밥안바 맞는데?
맛있어. 힌트. 내가 맨날 마시는 맛 중에 하나야. 내가 맨날 마시는 거 먹는데.
애사비?
그거 말고.
물 마시는데 네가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한 잔씩 못 마시는데.
물 마시잖아. 콜라.
직장인들이 꼭 먹어야 하는.
아, 아메리카노. 커피? 커피? 아, 더 이상이야.
땡. 바보냐? 자, 그냥 먹어봐라.
뭔데?
이제 끝났으니까 벗어.
아, 와일드바디. 아씨.
와, 진짜 못한다. 어떡해.
와, 내 진짜 못한다. 어떡하냐?
어렵다니까 이거?
어렵다, 어렵다. 진짜 어려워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 근데 이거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도 못 맞췄어.
제가 구구 크러스트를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못 맞춘 건 좀 진짜 부끄럽네. 아니, 원래 좀 더 집중이 돼가지고 잘 맞추는데 네가 혀가 짧아서 그래.
뭔 소리야.
유진이 혀가 진짜 짧거든요? 진짜 저게 다예요. 진지하게. 이 혀 때문이야 이거는.
네가 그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오감이.
내 오감이 뭐가 떨어지는데.
후각도 니 없잖아. 니 코 없잖아.
아, 후각은 없는 건 나 바로 인정하지. 저희 거의 뭐 냄새를 이제 검사만 맡아봐야 될 것 같아요. 냄새를 거의 코앞에 안 갖다 대면 몰라요.
아, 근데 냄새랑 미각이랑 관련이 있잖아. 원래 코 막고 먹으면은 맛을 못 느끼잖아.
그렇지.
네 코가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무슨 축농증 뭐 껴있고 막 뇌에 막 콧물 존나 쌓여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내 음식 맛보면 다 맛있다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건가?
그건 아니지. 그거는 바로 맛을 직접적으로 느끼잖아.
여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laughs> 개망한
개망한 아이스크림 케이스 챌린지 끝.
끝.
<laughs>
예뻐요.